안녕하세요. 친절한 김부장입니다. 요즘 나오는 차들의 트렁크는 대부분 전자식이기 때문에 차가 방전이 됐을 경우에는 뒤에 트렁크 문을 못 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 강제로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트렁크 문을 열어보시면 현재 차량은 소렌토인데요. 소렌토 같은 경우는 트렁크 문 뒤쪽에 보시면 어, 뚜껑이 있습니다. 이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레버가 있습니다. 이 레버를 당기면 문을 강제로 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옆에 보시는 차량은 셀토스 차량인데요. 요즘 나오는 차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뚜껑이 없고 이렇게 안에 홈이 있습니다. 요 홈에다가 이런 쇠막대기 같은 것을 이렇게 옆으로 밀어보시면 예, 옆으로 밀리, 밀리는 스위치가 있습니다. 요 스위치를 이렇게 옆으로 밀, 밀어서 예, 뒤에 트렁크 문을 강제로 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는 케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요거는 스마트 테일게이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. 이런 스마트 테일게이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 뒤에 보시면 예, 손으로 예, 밀어서 예, 문을 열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. 어, 이런 세단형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트렁크에 사람이 갇히는 경우가 있는데요. 갇히는 경우가 있더라도 현재 요게 양안 형태로 됐기 때문에 요 위치가 잘 보이고요. 손으로 미시면 안에서 강제로 문을 열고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이상 차가 방전됐을 때 뒤에 트렁크 문을 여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친절한 김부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